안녕하세요, 삼순이에요. 제가 요번에 새로 나온 실 파트너라는 실이 있어요. 그 실로 해서 제가 이렇게 예쁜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름은 라온 수세미로 제가 한번 해봤어요. 라온이라는 뜻이 즐겁다라는 즐거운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온 수세미로 이름을 적었고요. 요거는 지금 여기 앞면이고요, 뒷면이고, 그래서 색상은 하나, 둘, 세 가지 색상으로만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원형이기는 한데 지금 이렇게 우리 폴리실로 뜨면 원형으로 되는데 또 이렇게 뜨니까 육각형으로 됐어요. 그래서 뜨기도 쉽고, 지금 이 실이 제가 뜬 실인데 실이 상당히 탄력이 있어요. 이렇게 고무줄처럼. 그래서 너무 이렇게 당겨서 뜨시지 말고 그냥 설렁설렁이라는 표현이 맞을까요? 그러니까 당기지 말고 그렇게 뜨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제가 맨 처음에 몰라서 좀 이렇게 당겨서 떴더니 이렇게 좀 작게 나왔어요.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쨍쨍하다고 해야 되나요? 부드럽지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살살 떴더니 이렇게 앞면과 뒷면으로 이런 모양의 라온 수세미가 나왔어요. 요거는 또 금방 뜨고요. 그냥 빨리 뜨시는 분들은 한 10분이면 뜨실 것 같아요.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바늘은 9호를 지금 쓰고 있어요. 10호를 쓰셔도 되는데 저는 그래도 9호가 적당한 것 같아서 9호를 쓰고 있고, 그리고 가위, 이 작은 가위로는 잘 이게 이 실이 이렇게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작은 가위로는 조금 불편해서 큰 가위를 이용할 거고요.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우선 매직링을 할 건데 이렇게 손가락에 감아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이 안에 실을 가지고 오셔서 한길긴뜨기 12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살살 뜨시면 돼요. 기둥코 3개를 하시고, 그리고 이 실은 뜨시다 보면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쑥쑥 잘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안 걸리게 잘 뜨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사슬 포함 12개를 뜰 거예요. 지금 한 번, 두 개 떴고요. 기둥코 포함 한번 감아서 링 안에서 실을 가지고 오셔서 한 번 빼고 또 두 코를 또 한 번 빼고 다시 링 안에 넣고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이렇게 하면 지금 한길긴뜨기가 떠지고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사슬 포함 12코를 지금 해오세요. 지금 12코를 다 떴고요. 이렇게 그 남아있는 실로 당기셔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 주시고요. 여기 사슬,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하실 때 요 자투리 실도 같이 가지고 오셔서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한 번 더 하신 다음에 이 실은 이제 마무리를 져주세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좀 당겨 주셔야 돼요. 이렇게 당겨 주시면 지금 이런 모양의 한길긴뜨기 1단이 12코가 완성이 됐어요. 요 지금 실이 살짝 길은 것 같아서 하기가 좀 불편해서 살짝 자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초록색을 가지고 꽃잎을 표현을 할 건데요. 여기는 짧은뜨기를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두 코씩을 뜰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코 여기를 비껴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한 네 번째 정도에 제가 실을 넣어서 시작을 할 거예요. 실을 가지고 오셔서 한번 살짝 저는 묶어 줄게요. 사슬 하나를 하시고, 요거는 기둥코가 아니에요. 그냥 사슬을 하나 올린 거고요. 여기에서 한길긴뜨기 요 사슬 안에 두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두 코를 뜨시고 사슬 두 개를 뜨신 다음에 한 코 지나서 똑같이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세요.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두 코를 뜨시고 다시 사슬 두 개를 뜨신 다음에 한 코 지나서 다음 코에 또 짧은뜨기 두 개를 해주세요. 요 실은 이렇게 같이 가지고 오시고요. 하나, 두 개를 하신 다음에 사슬 두 개를 해주시고요. 너무 이거를 이렇게 쨍쨍하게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하시지 말고 설렁설렁 이렇게 뜨셔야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 실은 다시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두 코를 하시고 다시 사슬 두 개를 하시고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두 코 해서 여기 끝까지 하시고 오세요. 이렇게 마지막 두 코 사슬까지 떴고요. 여기 첫 번째 사슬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셔서 마무리를 지어 주시고요. 한 번 더 이렇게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이 실은 이제 잘라주세요. 그러면 2단 초록색이 지금 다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3단 이제 꽃을 뜰 차례인데요. 꽃은 제가 밝은 분홍, 형광 분홍을 지금 제가 했어요. 그래서 시작은 여긴 지금 3코 팝콘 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시작은 어디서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우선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지금 우리가 짧은뜨기 한 코, 두 코를 떴잖아요. 첫 번째 코에 하시지 말고 두 번째 코에 이렇게 실을 가지고 오시고요. 적당히 빼신 다음에 사슬 3개를 올려주세요. 요 사슬은 그냥 올라가는 사슬이고요. 그리고 요 코 안에 한길긴뜨기 3개를 하셔서 팝콘을 할 거예요. 하나, 둘, 세 코를 하시고 이 코는 살짝 빼놓으시고요. 맨 처음에 사슬 3코 올라간 거 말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를 따라서 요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실을 가지고 오세요. 그럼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얘는 실이 상당히 두꺼워서 팝콘을 3개를 해도 충분한 것 같아서 제가 지금 3개를 했고요. 사슬 3개를 하신 다음에 같은 곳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하셔서 이렇게 사슬을 뒤로 돌리시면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이 돼요. 이제 이쪽으로 옮겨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옮길 때는 여기에 사슬 하나를 하시고 여기 아까 건너갔던 사슬 두 개 떴던 곳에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세요. 요거는 그냥 의미 없이 여기를 건너가려고 하는 짧은뜨기거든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하신 다음에 여기 아까 우리 짧은뜨기 두 개 한 곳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시고 이것처럼 똑같이 꽃봉오리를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사슬 3개를 올리신 다음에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 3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코를 뜨시고 살짝 빼놓으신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사슬 말고 두 번째 한길긴뜨기 뜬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아까 빼놓은 코를 살짝 당겨 오세요. 그럼 이렇게 또 팝콘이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사슬 3개를 하셔서 여기 같은 곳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뒤로 사슬은 살짝 넘겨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완성이 됐어요. 또 이쪽으로 옮겨 가셔야 되는데 사슬 하나를 뜨시고 아까 여기 초록색 두 코를 건너온 곳에 짧은뜨기 하나를 하신 다음에 사슬 하나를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셔서 사슬 3개를 올리시고 한길긴뜨기 3개를 뜨시고 요거랑 똑같이 해서 여기 끝까지 하시고 오시면 돼요. 저도 지금 이렇게 끝까지 뜨고 마지막 사슬 하나까지 떴어요. 그래서 여기 처음 시작한 곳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실을 잘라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하셔서 실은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3단 꽃잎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 꽃잎은 이쪽으로 넣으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 굵은 거로 하면, 9호로 하면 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실을 빼올 때는 이렇게 마무리 지을 때는 짧은 걸, 아니 짧은 거라네. 저 호수가 낮은 거 있죠? 낮은 거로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오셔야지 잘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여기가 이 바늘이 들어가기가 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하셔서 여기 팝콘 뒤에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져주세요. 제가 요거 마무리 짓고 올게요. 다음에 이제 노란 실로 마지막 옆에 하고 위에 레이스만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다 다른 색을 섞어서 해봤어요. 근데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서 그냥 다 단색으로 통일을 시켰거든요. 여기서는 지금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 실을 가지고 오셔서요. 여기 팝콘에 보시면 여기 사슬이 있을 거예요. 묶었던 그곳에 이렇게 실을 가지고 오세요. 실을 가지고 오셔서 얘는 조금만 이렇게 길게 빼 놓으세요. 그래서 이따 돗바늘로 좀 마무리 짓는 게 낫더라고요. 한번 살짝 묶어 주시고요. 여기에서는 사슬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이렇게 한쪽으로 좀 옆으로 놓으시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이따 이거 따로 마무리를 질 거고요. 한길긴뜨기를 하시는데 여기 우리가 아까 한 번씩 한 번씩 지나온 코가 있잖아요. 1단에 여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4코를 길게 뜰 거예요. 사슬 하나 하시고 아까 우리 한 번씩 건너온 사슬에 이렇게 실을 가지고 오시면 돼요. 뒤에서 실을 가지고 오시는데 조금 여기는 길게 떠주세요. 한길긴뜨기가 총 4개가 들어가는데 제가 두 길긴뜨기를 해봤는데 한길긴뜨기를 하면 여기가 이렇게 또 다른 모양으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앞면하고 뒷면이 이렇게 똑같이 나와서 제가 두 길긴뜨기보다 한길긴뜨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를 길게 4개를 해주세요. 2개, 다음에 3개, 그리고 또 같은 곳에 4개를 해주세요.
4개를 하시면 지금 요런 모양이 돼요. 여기서 사슬 하나를 하시고, 아까 우리 여기 팝콘 뜨면서 여기 지금 구멍이 여기 사슬 하나가 보이잖아요. 이곳에 짧은뜨기 두 코를 뜰 거예요. 하나, 두 코를 뜨시고 다시 사슬 하나를 하신 다음에 똑같이 여기 아까 1단에 코 하나 남겨놓은 곳에 길은 한길긴뜨기 4코를 뜰 거예요. 하나, 같은 곳에 둘, 또 여기 같은 곳에 세 개, 또 같은 곳에 4코를 해주세요. 4코를 하신 다음에 사슬 하나를 하시고, 아까 우리 여기 팝콘 뜬 곳 보면 여기 사슬이 보이죠? 이곳에 짧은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두 코. 이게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이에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하시고 한길긴뜨기 4개를 하시고 사슬 하나, 짧은뜨기 2개 이렇게 하셔서 또 여기 끝까지 뜨시고 오세요. 지금 제가 마지막 한길긴뜨기 4코를 뜨면 되는데요. 뜨실 때 여기부터 여기까지 뜨시면서 이렇게 겹치지 않게 이쪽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천천히 나가시라고 요걸 제가 말씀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여기 첫 번째 단에 이 바늘을 넣으시고 이쪽으로 가능한 한 맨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하셔서 이렇게 코를 가지고 오셔서 한길긴뜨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바로 옆으로 하시면서 이렇게 같이 옆으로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이렇게 나란히 해서 뒷모양도 이렇게 똑같이 나오거든요. 여기 끝까지 제가 하고 올게요. 지금 여기 짧은뜨기 지금 두 개까지, 두 코까지 지금 뜨고 왔어요. 근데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 맨 처음에 코를 잡아줬던 데 있죠? 그곳 하셔도 되고 이쪽에 사슬 하나 간 곳 하셔도 되는데, 저는 맨 처음에 실을 가지고 왔던 곳 있죠? 그곳에 넣어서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요 레이스를 뜰 건데요. 사슬을 하나를 하시고 그냥 여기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이 뒤로 한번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여기서 사슬 하나를 하신 다음에 한길긴뜨기 5개를 뜰 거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코에 한길긴뜨기가 있는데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5코를 떠주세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지금 5코가 들어가는 거예요. 같은 곳에 둘, 세 개, 네 개, 5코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하신 다음에 우리 아까 여기 짧은뜨기 2개를 했잖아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짧은뜨기 한 사슬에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사슬 하나를 하시고 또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 중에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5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5개를 떴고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뜨신 다음에 마찬가지 짧은뜨기 2개를 한 거 중에 뒤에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하시고 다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아이고, 한길긴뜨기 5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5개를 뜰 건데요. 얘는 실을 가지고 오면서 잘못하면 여기에 이렇게 바늘이 들어가요. 그럼 이게 잘 갈라지는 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에 모아서 실을 가지고 오실 때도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가지고 오셔야지 여기 실에 구멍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에 가지고 오시고 또 이렇게 한 번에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하시고 여기 짧은뜨기 두 코 한 거 중에 두 번째 코에 또 짧은뜨기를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하신 다음에 지금 여기처럼 한길긴뜨기 5개 이렇게 해서 또 끝까지 하시고 오세요. 저도 지금 이렇게 끝까지 왔고요. 마지막 사슬 하나 떴고요. 여기 짧은뜨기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하시고 여기서 마무리를 져주셔야 되는데 여기 첫 번째 코 있죠? 여기에 한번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져줄게요. 이렇게 사슬 한번 넘어간 곳 있죠? 그곳에 이렇게 하셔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하시고 이제 이거는 마무리를 져주겠습니다. 이것도 실을 좀 살짝 제가 길게 자를 거예요. 돗바늘로 하시는 게 이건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하셔서 얘가 실이 상당히 탄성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당겨 주시면 살짝 살짝 올라갔던 부분이 이렇게 펴지면서 이렇게 앞면 뒷면 지금 완성이 된 상태고요. 고리는 이 실이 너무 이렇게 두꺼워서 고리는 따로 안 하고요. 그냥 요런데 편한 부분에 고리를 하시면 되고, 꽃은 이렇게 한 번씩 예쁘게 이렇게 만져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라온 수세미가 완성이 됐고요. 다음에 이제 요거는 돗바늘로 마무리를 할 건데, 돗바늘 그렇지 않으면 이 코바늘 작은 거로 하셔야 되는데 하시다 보면 이 실이 자꾸 걸려요. 걸려가지고 빼기가 좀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돗바늘로 저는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뒤로 한번 실을 빼오셔서 적당한 곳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마무리를 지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셔서 마무리를 지시고, 요거는 이렇게 살짝 살짝 안 보이게 잘라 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실 요것도 하나 마무리를 짓고 올게요. 이렇게 저도 마무리를 졌고요. 라온 수세미를 한번 완성을 해봤어요. 근데 요 실이 이 신축성이 상당해요. 우리가 일반한 쓰던 그런 수세미 실하고는 틀리거든요. 신축성이 되게 좋아서 단단하게 당겨서 뜨시면 안 되고 헐렁헐렁하게 그렇게 뜨셔야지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좀 쨍쨍하게 뜨시면 그렇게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온 수세미를 한번 완성을 했고요. 저도 새로운 실이라 여러 가지 한번 해보다가 그래도 가장 빨리 뜨고 예쁘게 뜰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요 작품을 선택을 했어요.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더 예쁜 작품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